예, 오늘 저번 주 말씀을 이어서 오늘도 우리 출애굽기 말씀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주일까지 우리 일 강, 이 강 그 내용들을 함께 나누는데 오늘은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 강 특별히 출애굽기 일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일 장의 주제는 고난을 통하여 찾아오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으로 이제 야곱의 손에 이끌려서 칠십 명의 가족들이 내려왔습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사백 년의 시간이 지나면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약속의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의 약속에 대한 말씀은 하나님 아브라함 시대부터 계속 말씀을 했습니다. 아, 이 땅이 너의 후손에게 줄 것이고 너의 그 후손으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과 열방의 복을 받게 될 것이고 너의 씨가 바다의 모래같이 많아지게 될 것이다. 창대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역에 이제 흉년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 애굽 땅에 내려온 시간이 지난 지 시간이 오래 지났습니다. 역사가 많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요셉으로 인해서 이제는 애굽 땅으로 내려왔던 사람들이 번성해져서 가족들이 야곱의 가족이 이제 번성해져서 많은 사람이 숫자가 되어지고 많은 시간이 흐르는 그런 상황이 오늘 본문에 전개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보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찾아오실 때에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이 찾아오시는가? 하나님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찾아오시는데 특별히 우리 인간이 너무 완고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개인적으로 잘 되고 개인적으로 특별한 문제가 없고 개인적으로 특별한 그런 고난과 고통이 없으면 우리 인간이 건방증이 너무 심하고 인간이 너무 교만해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겁니다. 대부분 그렇지. 여러분 우리 주위에 보십시오. 정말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던 사람이 하나님 응답을 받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고 환경을 여셔서 육의 문제가 해결이 되면 이제 육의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은 영적 문제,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해서 우리가 하나님 뜻을 드러내는 물질로 쓰여지고 건강으로 쓰여지고 삶으로 쓰여지는 그런 환경으로 우리가 성숙해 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않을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경이 열리고 환경이 좋아지고 환경이 더 나아지고 하나님 복을 받게 되면 어떤 사람은 많은 사람들이 타락하게 되죠. 많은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과 등진 그런 삶을 사는 그런 사람이 많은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본 말씀 가운데도 보게 되면 이제 하나님의 언약의 시간이 되어져 왔어요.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오늘 일 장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인생은 무엇인가? 인생은 나그네라는 것을 첫째 보여줍니다. 인생은, 인생은 뭐냐 하면 나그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 말씀에 보면 어떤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느냐 하면 어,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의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지금 보니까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들은 다 죽었고라고 말씀합니다. 아, 그럴 뿐만 아니라 그 본문 말씀 이하를 보게 되어지면 애굽 왕이 등장을 하는데 어떤 사람이 등장을 하느냐 하면 요셉을 모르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는, 그래서 요셉의 가족이 어떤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가운데서 이 땅에 오게 되어졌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셉으로 인하여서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는 일이 일어났을 뿐만 아니라 특별한 지역의 장소에 구별시켜주는 그런 역사를 애굽 왕들이 옛날에 해왔다는 것을 모르는 시대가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오늘 권력도 영원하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모든 물질도 영원하지 않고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건강도 영원하지 않고 모든 것은 다 시간이 지나면 흘러갑니다. 아름다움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이가 이제 사십이 넘어가면 미의, 미의 아름다움의 평균화가 된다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 육십이, 오십이 넘어가면 건강의 평균화가 옵니다. 칠십이 되면 남녀의 구분이 별로 이제는 나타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온다고 하지요. 그런 것처럼 인생은 나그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항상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인간은 영원하지 않다.
너의 호흡이 끊어지기 전에 너의 창조주 하나님을 말하, 기억하라. 끊임없이 인생은 잠깐이다. 아침에 핀 꽃처럼, 아침에 내린 이슬처럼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 인생이다. 그래서 전도서의 말씀에 전에 있었던 것이 또 있고 과거에 있었던 것이 지금 있지만 사람은 계속 바뀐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런 그렇잖아요. 우리가 시대를 보십시오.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면 참 시간이 참 빠르다 그렇게 여러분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삼십 대는 삼십 킬로미터, 사십 대는 사십 킬로미터의 인생을 가고 오십 대가 되면 오십 킬로미터의 인생을 가고 육십 킬로미터, 육십 대가 되면 육십 킬로미터의 인생의 수, 킬로로 달려가고 칠십이 되면 칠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인생이 달려간답니다. 그러니까 살았는데 돌아보니까 벌써 내가 죽음이 기다린 죽음의 날이 가까이 오는 그런 인생을 우리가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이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여러분이 신앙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 안에서 살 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어떤 자로 설 건가를 늘 생각하며 사셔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의 특징이 뭘까요? 하나님의 자녀의 특징이 뭘까요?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에서 잘 되기만 위해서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반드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어떻게 설 것인가? 나그네 인생길을 살다가 정말 구름처럼 흘러가는 인생으로 인생은 끝나게 되는데 어느 날 나, 나의 인생살이에 죽음이 다가왔을 때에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나는 무엇으로 설 것인가 라고 하는 그 생각을 늘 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감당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인지 모르는, 그리고 이제는 애굽 땅에 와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던 바로 앞에서 어마어마한 은총을 받고 바로 앞에서 사랑을 받았던 요셉이라고 하는 그 어마어마한 총리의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 사람을 모르는 그런 왕이 등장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업적은 시간이 지나면 다 흘러갑니다. 그래서 과거에 있었던 사람들 오늘 나를 기억해 줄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시간이 점점 지나면 여러분의 이름은 서서히 사라집니다. 또 다른 이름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은 나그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사셔야 되는데, 첫째 특별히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는 행복과 충만이라고 하는 이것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처음에 출발은 행복하기 위해서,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 고난과 고통이 해결되기 위해서 우리가 출발을 하지만 그분의 신앙은 성령의 충만한 영적 상태로 지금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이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행복을 추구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행복을 추구합니다. 그럼 행복, 뭐가 행복하냐? 욕구가 뭐가 됐을 때, 충족되었을 때 우리는 행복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개인적인 욕구가 만족이 되면 행복해져, 행복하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이라는 것은 자기 중심이에요. 자기 중심적 사고입니다. 그 네가 원하는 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것이 있고 아무리 놀라운 것이 있고 아무리 하라는 것이 있고 너무 대단한 것이 있어도 자기가 만족하다, 행복하다 그렇게 못 느낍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을 사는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세계를 알고 물과 성령과 피로 거듭나 하나님 백성이 되어졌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 우리와 죄와 저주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나의 자, 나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장자요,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자녀이라고 하는 사실을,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그런 믿음의 사람이란 사실을 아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은 사명의 충만함을 위해서 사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여러분, 사도 바울이 행복을 위해서 살았을까요? 개인적인 욕구, 개인적인 만족, 개인적인 어떤 자기가 요구하는 것을 채우기 위한 삶을 살았을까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 그의 삶을 보십시오. 자기가 지금까지 배웠던 학식과 지식과 능력과 권세, 명예, 세상에 있었던 화려함, 세상에 가졌던 학벌들, 세상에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내가 배설물 것처럼 여긴다. 근데 내가 나의 자랑은 이제부터는 나의 자랑은 지난날은 나의 학벌, 학벌이었는 줄 알았고, 지난날은 나는 건강인 줄 알았고, 나는 세상의 것이 권세인 줄 알았고, 세상의 것을 소유한 줄로 알고 내가 살았는데, 내가 진짜 예수님을 나의 구주임을 만나고 예수님의 천하 만물의 창조자이심을 만나고 예수님 우리 인간의 죄와 저주를 위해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그 예수님을 내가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고 난 다음 그 사도 바울의 신앙의 고백은 나는 아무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는 십자가를 위해서, 십자가를 자랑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능력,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흘리신 그 보혈의 피가 죄와 저주를 해결하고 무덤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영광으로 우리 가운데 오시고 하늘나라로 올라가, 올리었으므로 다시 그분이 이 땅에 진입하실 그날까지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보좌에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도우시는, 또 성령을 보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사도 바울은 육적인 개인적인 욕구를 채우기 위한 개인적인 행복을 위해서 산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바울에 보면 바울은 충만을 위해서, 사명의 충만을 위해서 고난을 늘 감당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명의 충만한 가치관에 변합니다. 가치관에. 가치관에, 가치관의 충만이에요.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받을, 받은 그 사명을 위해서 내가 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치관을 위해서 산다는 거예요. 꼭 그 말은 뭐냐면 사명을 위해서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백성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세상 사람들처럼 더 잘 입고 더 잘 먹고 더 잘 살고 더 좋은 집을 짓고 더 좋은 화려한 집을, 차를, 이런 것을 추구하는 삶을 위해서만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사람은, 예수를 만난 사람은 그 세상에서 화려했던, 세상에서 놀라웠던 것, 세상의 것들을 팔아서라도 영혼을 사는 일이라면, 하나님 나라 일이라면 우리가 헌신하는 사람, 사도 바울이 그런 사람, 내가 자랑, 나의 자랑을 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내가 세상 것을 자랑한다고 하면 내가 당신들보다 더 놀라운 것을 자랑할 수 있다. 더 가치 있는 것을 자랑할 수 있다. 그러나 세상의 모든 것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 예수님이 나의 구주를 만나고 예수님이 우리의 인간의 구원자 메시아의 되심을 내가 만나고 난 다음부터는 세상의 것들은 잠깐이더라. 세상 것들은 보잘것없는 것들, 진짜 영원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고 그것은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서 살아야 된다고 하는 그런 사명의 충만함, 가치관을 위해서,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드러내는 일을 위해서 내 개인적인 욕구를 내려놓는다는 거예요. 내 개인적인 욕망을 내려놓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치관을 채우는, 가치관의 만족을 누리는 충, 것이 충만인 거예요. 그래서 성도가 추구해야 될 것이 뭐냐면 너희가 술 취하지 말라. 술 취한다는 말은 뭡니까? 술을 취한다는 말은 개인적 욕구를 취하는 거예요. 욕망을 취하는 거예요. 개인의 행복을 위해서 산다는 거예요. 물질을 취하고 세상을 취하고 화려함을 취하고. 근데 술 취하지 말라. 세상 것에 취하지 말라. 오직 너는 뭐를 받아라? 성령의 충만을 받아라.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말은 뭐냐면 여러분이 사명에 붙들려 살아라는 거예요. 사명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붙들려 살면 사명을 위해서 살면 물질이 붙여져요. 사명 때문에 살면 건강이 따라오게 되어져요. 사명 때문에 살면 죽을 자가 살게 됩니다. 사명 때문에 살면 하나님 역사가 그분의 삶에 천사들까지 하나님 보내서 옹위하시는, 도우시는 역사를 하나님 베푸십니다. 제가 아는 어느 집, 집사님이 계시는데 그 집사님 어머니가 위암이 이렇게 온 거예요. 갑자기 이제 위암이 와서 너무 놀라서 병원에 가서 진단을 해보니까 완전 말기인 겁니다. 말기. 그래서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어져서 그분이 요양차 이제 먼 지역에 가서 생활을 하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말기 상태니까 여러분 목사가 하는 말은 이제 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뭐 사세요. 그 말은 뭡니까? 죽음을 준비하십시오. 그 말 아닙니까? 그래서 그분이 그 요양 쪽 하러 가가지고 따분하게 죽기를 기다리고 있는 자체가 너무 힘들잖아요. 요즘 병원 시설이 잘 돼 있으니까 어, 요즘은 이제 어, 말기 환자들을 위해서 병원 요양시설을 보낸다든지 아니면 또 병원에서 말기 요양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옛날엔 그렇지 않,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집에서 따분하게 어디 요양 그 다른 이제 산 쪽으로 가가지고 보낸다는 게 너무 따분해서 자기 가만히 생각, 하나님의 기도를 하며 생각을 해보니 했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죽음을 기다리기보다는 내가 죽기 전에까지 내가 몸이 좀 아프지만 내가 이, 위암이 돼서 너무 걸음걸이도 부자연스럽고 내가 먹는 것도 부자연스럽고 기력도 없다 할지라도 내가 이렇게 죽음을 기다리기보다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천국 가야 되겠다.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는데 내가 방 안에 앉아서 죽음을 기다리기보다는 밖에 나가서 예수 믿고 천국 가십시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내가 천국 가야 되겠다. 그렇게 그분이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분이 이제는 성경책을 가방을 들고 말기 암 환자를 할지라도 나 전도를 한 겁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십시다. 예수 믿고 천국 가십시다. 나는 이렇게 병이 들었지만 나는 이 암이 왔지만 나는 하늘나라에 간다. 나는 이제 영원한 천국에 간다. 나는 죽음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다. 그 당신들도 예수 믿고 천국 가십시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다. 그렇게 이제 전도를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하고 삼 개월을 한 거예요. 그 아픈 몸을 끌고. 근데 여러분 어느 날 삼 개월 낮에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 전도하러 가는데 암이 쏟아져 버린 거예요. 이 배 안에, 배 안에 있는 암이 밑으로 다 쏟아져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니까 암이 깨끗하게 이 암이 사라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죽을 자라에서 죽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죽을 자를 살리십니다. 약한 자를 강하게 합니다. 안 된 자를 되게 합니다. 못하는 자를 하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행복을 위해서 사는 자가 되지 마세요. 육적인 행복을 위해 육신의 소욕을 추구하는 세상의 행복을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은 사명의 충만을 위해서 하나님 주신 가치관을 가지고 삶을 진짜 내가 살아가야 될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분명하게 잘 깨달아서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인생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일 장에서 우리에게 기억할 주제는 뭐냐면 인생은 뭐다? 나그네다, 나그네. 이걸 잊지 말고 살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자녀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특징이 뭐냐 하면 한번 보십시오. 특징을 보면 십이 절에 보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를 엄하게 시켜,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학대를 받을수록 어떻게 되냐, 번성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의 특징이 뭐냐면 고난이 오면 그 고난이 그분의 인생을 망하게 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고난을 통하여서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의 시간, 약속의 시간이 다 되어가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찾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고난을 받게 합니다. 바로 이제는 요셉을 모르는 왕을 등장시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둠과 람세에서 국고성을 건축하게 만들어서 벽돌을 이기는 것과 벽돌을 굽는 일을 만들어서 고된 노동에 시달리게 만듭니다. 근데 이제는 그 바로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가 점점 많아지는 겁니다. 언약의 백성의 숫자가 점점 많아지니까 이제 학대를 더 시키는 거예요. 계속 고난을 더 많이 오게 만들고 고통을 더 많이 주어서 더 무거운 짐을 지어, 지어서 이분들로 하여금 자녀가 번성해지지 못하도록, 후손이 많아지지 못하도록, 이스라엘 백성의 인구가 많아지지 못하도록 계속 더 박해를 했는데도 시간이 지나니까 점점 점점 인구 숫자가 많아진 거예요. 그 구약의 그 시대 당시에는 인구가 국력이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 인구가 국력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를 믿는 어, 젊은 믿음의 사람들은 반드시 우리가 육적 자녀도 번성해야 돼요. 땅에서 말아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말아 다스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반드시 결혼하면 세 사람, 두, 두 명은 적어요. 삼 명 이상은 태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육적 자녀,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이 보내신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는 육적 사명 번성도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은 해야 됩니다. 자녀를 안 놓는 시대가 되어졌어요. 그러나 이런 믿는 믿음의 사람 영적 눈을 열세요. 하나님의 역사를 보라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이 뭐냐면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 번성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주의 한번 보십시오. 정말 인생의 살이를 고통을 받고, 받고 절망스러운 일이 다가오고 슬픈 일이 다가오고 아픈 일이 다가왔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았는데 망한 사람이 있는가 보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을 바로 믿었는데 망한 사람이 있는지 보십시오. 여러분 주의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잘 섬기고 말씀대로 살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요 선지자요 제자이심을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이 망한 사람을 보는지 실패한 사람을 보는, 보는지 보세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만난 사람은 포로된 자가 자유를, 눈먼 자가 보게 함을, 눌린 자가 자유케 되는 역사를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백성이 고난이 왔다. 여러분 원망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내가 지금 기도하는데 왜 나에게 고난이 올까? 왜 나에게 슬픔이 올까? 왜 나의 인생살이 이렇게 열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많이 계세요. 여러분 고난이 오면 반드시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 떠난지 않았는지, 죄가 내 안을 지배하고 있는지 죄에 대한 문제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성결하게 살고 있는지 거룩하게 살고 있는지 자신을 한번 보라니까. 죄가 있으면 우리 가운데 악한 영의 역사로 인해서 고난이 올 수밖에 없어요. 고난이. 두 번째, 여러분의 삶의 생활에 열심을, 열심히 살았는지 보세요. 열심히 성실하게 살았는지, 적당하게 사업을 했는지, 적당하게 가게를 운영했는지, 그냥 평범하게 그냥 앉아서 기다리는 삶을 사는지 보시라니까. 자기의 성실성이 없고 자기의 열정이 없고 열심이 없으면 사업을 하는 사람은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야 되지요. 기도하면서 주님 주신 지혜와 능력과 명철과 은혜를 가지고 반드시 여러분 자신에게 주어진 삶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러분의 집안에 가난의 영이 있는지를 보시라니까. 여러분 아무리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했는데 어느 날 사고가 나서 칵 문제가 일어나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일하고 노력하고 했는데 물질을 모았는데 어느 날 큰 사고가 터져서 모든 물질이 날아가 버립니다. 자, 그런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이 배후적인 환경적인 요인들이 많이 있죠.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지만, 그런데 믿음의 사람 영적 눈을 딱 떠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의 지금 삶의 현장 가운데 역사하는 악한 영, 영들의 역사가 역사하고 있는지를, 우리 집안 가운데서 흘러내려왔던 영들이 우리를 지금 공격하고 있는지를 보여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은 내 삶의 생활에 고난이 왔다. 그러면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안에 살고 있는지를 자기를 반드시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내가 사업장을 경영하는지, 내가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지, 자녀를 돌보고 있는지, 집안을 잘 섬기고 있는지, 남편을 잘 섬기고 있는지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의 삶의 생활에 집안 가운데 역사했던 가문의 역사들이, 저주의 영들이, 아버지가 병들어 죽었으면 나도 병이, 병이 사도고, 아버지가 가난해 살았는데 나도 지금 가난하게 살고, 집안에 불행해 살았는데 나도 불행하게 살고, 자, 이런 것들이 영적으로 잘 분별해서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영적 분별함을 통해서 가난, 이런 고난이 다가왔다. 그러면 원망부터 먼저 합니다. 원망부터. 여러분, 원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고난이 오면 고난이 올수록 뭐 하게 된다? 번성해지는 복이 예수님의 이름 안에 있습니다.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맬 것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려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오늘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고난을 받을수록, 언약의 자손이 고난을 받을수록 더 크게 번성해졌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고난을 통해서 찾아오시는 하나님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